안녕하세요. 베바스토 공식 총판 웰텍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도 KG 모빌리티 토레스 EVX 전기차 개인택시 차량입니다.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를 해결하기 위해 베바스토 광명센터 씨엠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이번 개인택시 사장님께서도 전세계 판매 일 위의 전설적인 독일 명품 무시동히터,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독일 생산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본체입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연료펌프입니다. 펄스폭 변조 방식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전원 휴즈로 순정 배터리에 안전하게 연결하였습니다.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벤츠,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등 세계적인 명차에 사십 년 이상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다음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독일 정품 T 분배관과 폐쇄형 아울렛으로 발 아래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경유를 사용하는 팔 리터짜리 국산 대용량 연료통입니다. 트렁크 하단에 깔끔하게 안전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웰텍 연료캡, 인캡 사용으로 기름이 절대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